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clears throat> 신명기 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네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하리, 하리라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시리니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시리니 너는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를 해할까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기시고 그들을 크게 혼란하게 하여 마침내 진멸하시고 그들을 그들의 왕들을 네 손에 넘기시리니 너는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제하여 버리라. 너를 당하는 자가 없이 내가 마침내 그들을 진멸하리라. 너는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을 불사르고 그것에 입힌 은이나 금을 탐내지 말며 취하지 말라. 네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올무에 걸릴까 하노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것임이니라. 너는 가증한 것을 네 집에 들이지 말라. 너도 그, 그것과 같이 진멸당할까 하노라. 너는 그것을 멀리하며 심히 미워하라. 그것은 진멸당할 것임이니라. 함께 하시는 가나안 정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합니다. 우리는 지난 주간에 명심하고 순종하는 자의 복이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중단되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인내를 베푸시는 하나님께서 풍성히 그렇게 채우시고 모든 질병을 멀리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 애굽의 그 질병과 관계없는, 그러면서 다시 한번 당부하시는 것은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고 진멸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함께 하시는 가나안 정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경험을 기억하고 지금 함께 역사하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축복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을 다시 봅니다. 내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하리라마는. 십팔 절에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혹시 심중에 민족들이 나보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우리들보다 많은, 많은, 많아서 어찌 그들을 쫓아낼 수 있으리요 라고 심중에 생각이 들 때 잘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뭘요? 하나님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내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해라. 애굽의 열 가지 재앙으로 큰 시험, 이적, 기사를 행하신 것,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다. 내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애굽에 행했던 그 역사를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다. 이십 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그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시리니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라. 왕벌을 보내어서 멸하실 것이다. 이 말은 하나님의 특별 섭리로 남은 자와 숨은 자를 멸할 것이다. 그러면서 말하냐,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시기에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마침내 진멸하리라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시리니 너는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를 해할까 하노라. 조금씩 쫓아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조금씩 쫓아내시린다. 하나님과 함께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들짐승이 번성한다. 맹수들의 번성을 막고 또 한 가지 목적은 뭐지요? 이스라엘을 시험하려는 목적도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급히 멸하고 어, 영적으로 나태하게 되는 어, 그런 상태가 아니라 계속 영적으로 긴장하게 만드는, 이십삼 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기시고 그들을 크게 혼란하게 하여 마침내 진멸하시고, 그들을 넘기시겠다. 그들을 크고 혼란하게 하여 마침내 진멸하시고, 그리고 이십사 절에 그들의 왕들을 내 손에 넘기시리니 너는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제하여 버리라. 너를 당하는, 당할 자가 없, 없이 내가 마침내 그들을 진멸하리라. 왕들의 이름을 제하여 버리신다. 이 왕은 어떤 의미냐? 국가의 의미가 있습니다. 가나안의 삼십일 왕을 하나님께서 진멸하는, 너를 당할 자가 없을 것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마침내 그들을 진멸하게 하실 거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상숭배에 대한 완전 차단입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너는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을 불사르고 그것에 입힌 은이나 금, 금을 탐내지 말며 취하지 말라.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올무에 걸릴까 하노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것임이니라. 너는 가증한 것을 네 집에 들이지 말라. 너도 그것과 같이 진멸당할까 하노라. 너는 그것을 멀리하며 심히 미워하라. 그것은 진멸당할 것임이라. 조각한 신상들을 불사르라. 우상숭배할 수 있는 근원의 신상들을 제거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하느냐? 탐내지 말고 취하지 말라. 신상들에 입힌 은이나 금을 탐내지도 말고 취하지도 말라고. 어, 왜 그러냐? 올무가, 올무에 걸릴까? 우상에 대해 관심을 보이게 되면 결국 거기에 걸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하냐? 내 집에 들이지 말라. 우상이 마음의 집에 자리를 잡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멀리하며 심히 미워하라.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데 집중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함께 하시는 가나안 정복을 적용해 보면요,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과거, 현재, 미래 동일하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하느냐? 두려워하지 말라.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마침내 진멸하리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당할 자가 없을 것이고 우상숭배에 대한 완전 차단으로 탐내지도 말고 취하지도 말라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집에 들이지도 말라. 멀리하고 심히 미워하라. 그 말은 무슨 말씀이냐? 오직의 섬김, 하나님의 깊은 심중에 우상숭배의 작은 통로까지 완전 차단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중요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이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